예. 아, 예, 제가, 예, 아마 그때가 제가 가기는 어려울 건데 미리 제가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몸무게 제일 많이 나간 사람이 대표.
아빠가 대표예요.
뭐야?
현식아, 빨리 와서 누워.
형아, 다빈 누나가 몸무게 제일 많이 나가니까 대빈 누나가 대표.
아, 편해.
네,
야, 뭐야?
그리고 지금 예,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고 너무 좋으시네. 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아, 잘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람들이 여기 전체를
아니, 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많이 바쁘시죠?
강덕이 괜찮아요.